오늘은 제가 하노이 미딩의 홍응옥 병원에 왔습니다. 실은 피부에 발진이 있어서 고민하다가 베트남 의료보험도 내고 있는데 보험 적용이 어떻게 되나 궁금하기도 해서 확인차 와봤습니다.
저게 미딩펄일걸요? 아닌가? MIK 그룹이네? 아닌가? 저거, 아, 저거구나. 여기도 뭐 하나 지었네? 이게 미딩펄이구나.
일단 2024년 베트남 국가의료보험비는 기본급에서 자신이 1.5%를, 회사가 3%를 부담, 총 4.5%입니다.
미딩펄 맞아.
여기에 부양가족이 있으면 두 번째 가족부터는 첫 번째 사람 납입액의 70%, 60%, 50%로 내려가고 다섯 번째부터는 40%로 고정됩니다.
아니,
그런데 이 기본급은 공무원 기본급으로 7월 1일부로 234만 동이고 가족 구성원 중 별도 보험 가입자는 세지 않습니다.
바로 건물 있죠. 홍옥 폭투
국공립병원에 가면 검진비는 전액 무료라는데 통역도 없고 베트남 거주 외국인은 아무래도 민간병원에 가게 되죠.
뱅뱅 다화 종합병원이라는 뜻이죠.
그러면 국가의료보험은 전액 적용 안 돼서 차액은 지불해야 합니다.
다양한 과가 있다. 어디 있다고 저렇게 친절하게.
저는 지정병원이 여기이기도 하고 피부과가 있길래 와봤습니다. 코로나19 백신 무상접종하러 왔을 때 이후 처음이네요. 들어가면 바로 데스크 직원이 다가와서 용건을 물어봅니다. 국적을 밝히고 어디 과로 갈 것이라고 말해주면 앉아서 대기하라고 안내합니다. 병원 구글 리뷰를 보니 일본어 통역은 없다고 불만을 표한 일본인도 있더군요. 저는 사전에 제 피부 발진에 대해 공부를 좀 해오긴 했습니다만 전문가의 소견을 받아보려고 온 것이라 기대되네요. 기본 검진료는 50만 동 선불, 의료보험은 3만 동 공제라네요. 통역 직원과 피부과로 와서 차례 대기 중입니다. 여의사 선생님과 통역까지 3자 토론으로 평소 궁금했던 거 다 물어보고 그 가능성은 없다는 확답을 얻어서 생각 이상으로 만족했습니다. 2주 치약을 진단받아서 선불로 내야 합니다. 보험 공제는 마지막에 받습니다. 그럼 결제도 완료하고 접수처에서 정리하면 끝입니다. 3만 동 공제는 너무 적은데 홍응옥 자주 오면 홍응옥 병원 보험도 고려해봐야겠네요.